안녕하세요, 쉬즈입니다.
7, 8.
안녕하세요, 양세진입니다.
좀 있으면 데뷔를 하고 그 타이틀곡 내 맘대로라는 걸로 이제 데뷔를 또 하세요.
내 맘대로.
네. 뭐 이렇게 되게 이제 데뷔하니까 궁금한 거 많을 것 같아요.
네. 저희가 이번에 신인 걸그룹 이제 데뷔를
그죠, 신인이죠.
선배님도 신인.
네.
저희한테 신인이 어떤 건지 조언을 해주셨으면 합니다. 네, 양세형 선배님에게 신인이란?
신인이란 글쎄요, 제가 생각할 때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처음 시작을 했는데 그때 개그했을 때 저는 많이 맞기도 하고 그리고 또 청소는 기본이었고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실력도 중요하지만 인간성이 좀 반짝이 돼야지 그래야지 약간 좀 오래오래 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인간성을 배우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
일단은 그 신인분들이 가장 좀 주의해야 되고 좀 중요한 사항이 인사겠죠. 거의 뭐 첫 인상 인사 저기 한 사람 한다 해도 뭐 많이 아닌데 90% 인사 요즘에는 너무 많아졌어요. 80도.
홀더 인사.
안녕하세요, 쉬즈입니다.
저희 한번 해봐도 되나요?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쉬즈입니다.
아, 이거 좋아요.
없어 보인다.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적당히 90도 인사가 맞는 것 같아요.
그리고 항상 이렇게 밝은 모습, 힘들어도 그 힘든 척을 아무나 하면 안 돼요. 항상 뒤에서 힘들어도 앞에서 웃는 모습 이런 게 좋아요. 자,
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좀 신인이긴 하지만 그런 거 겸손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이제 나와서 이제 데뷔를 하시면은 뭔가 많은 상황이 변해가지고 사람들도 알아보고 해가지고 뭔가 갑자기 또 내가 연예인이 된다라는 생각으로 뭔가가 좀 많이 이루어지는 게 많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초심 잃지 않고 그냥 겸손만 하시면은 진짜 승승장구하실 것 같아요.
소녀시대 분들이나 뭐 티아라 분들 딱 보면은 예전 그 모습 그대로예요.
맞아요.
네, 그게 롱런할 수 있는 뭐 중요한 팁이겠죠.
맞습니다.
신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인간성, 두 번째 인간성, 세 번째 겸손성. 네, 이게 가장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쉬즈 대박 나시기 바랄게요.